오늘의 약은 핀입니다. 도대체 어떤 물질이, 어떤 성분이 진통제 효과를 내는지.
네.
끝나고 나서 생존자들이 왔는데 오자마자 이제 그 공황장애 식으로도 오고요.
네. 그렇지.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처져 있는 거라. 너 왜 그래 그랬더니 아, 군대에서 맞은 약이 있는데 그 약을 내가 맞아야지 좀 살 것 같아.
아, 아 중독돼 버렸구나.
네, 삼십 년 동안 이백팔십사 명을 죽였어요.
예? 삼십 년 동안 이백팔십사 명을 죽였다고요? 사람을 죽이려는 의도로 과한 투여를 했다라는 거네요?
네, 네.
아, 무섭다니까. 나는 그래서 의사, 약사 이런 사람들 좀 무섭다니까.
약, 약사는, 약사, 약사는 아니잖아.
약의 숨은 과학을 파헤치고 그에 엮인 재밌는 이야기들을 풀어내는 약은 과학이다입니다. 제가 매일 먹는 약이 있는데 무릎 관절이 좀 안 좋아서 통증 약을 좀 매일 먹거든요. 오늘도 먹은 줄 알았는데 안 먹었더라고요. 근데 무릎이 안 아팠어요.
어, 플라시보 효과의 일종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플라시보.
네, 그러니까 통증도 사실 뇌랑 관련된 거잖아요. 우리가 어디가 아프다는 거를 실제로 감지를 하는 건 뇌에서 감지를 하는 거지.
음. 그렇지. 뇌를 속이는 거구나.
이제 뇌가 속는 거예요. 그래서 플라시보 효과라는 거는 사실 뇌가 어, 나 이제 어, 약 먹었으니까 안 아플 것 같아 라고 믿어버리니까 나타나는 효과다 보니 어떤 약이나 어떤 치료법이 실제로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임상시험을 통해서 이제 평가를 할 때 항상 플라시보를 사용을 했느냐 안 했느냐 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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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약간 다른 분야인 범죄 분야에서도 이 플라시보 효과 같은 게 있을 것 같은데 교수님 어떻습니까?
음, 많아요.
아, 그래요?
네, 많이 있어요.
어떤 경우가 있죠?
경찰관들이 이제 길 가다 보면 서 있는 경우 있잖아요.
아, 그러면 우리가 심장 떨리는 거?
아니, 심장 떨리는 게 아니라, 예, 경찰관, 아이, 그거는 죄를 자꾸 지는 입장이고, 그게 그게 아니고, 예.
경찰만 봐도 막 떨리고 죄 지은 것 같고 막 그런 게 플라시보인가요? 아, 그거 아니에요? 예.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경찰관이 서 있잖아요.
예.
그러면, 아, 이 동네는 관리가 되니까 범죄가 많이 안 발생하겠구나. 이런 믿음을 가져요.
아, 오, 그쵸.
실제로는 뭐 경찰국을 하나만 세워놨는데, 씨씨티비 중에서도 가짜가 있어요.
예. 아, 씨씨티비, 아, 씨씨티비 가짜 있죠.
가, 예.
예.
예. 그러니까 가짜로 달아놓으면 실제 그 약하고 똑같잖아요. 실제 약은 아니잖아요. 이게 가짜인데,
예. 아, 그 씨씨티비 가짜이지만 안전한 느낌을 주니까.
예.
약간 희한한데?
예, 왜요?
아니, 경찰관을 보면 두렵고 씨씨티비가 가짜인 걸 알고 있어.
예.
좀 약간 애매하지 않습니까?
예, 좀 애매해요. 예.
애매하다고요?
네.
교수님? 뭐가 애매해요?
아니, 어떻게
아니, 많이 아는 거지, 그냥. 많이 아는 거지, 뭘 이게. 내가 무슨 뭐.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이제 그 상습범죄자들 있잖아요.
예, 예.
관리 대상 그 출소 범죄자들 있어요.
예.
그럼 이 사람들한테 경찰관이 전화를 해요. 요즘 잘 지내죠? 이렇게 한마디 해요. 그리고 딱 끊으면 경찰관은 그대로 신경 안 써.
어. 긴장하지. 아, 긴장하니까.
안 쓰는데 전화가 왔잖아요, 담당 형사가.
날, 날 지켜보는구나 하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때부터 두리번대고 한 한 달은 그 완전 이제 각성 상태로 다니거든요.
네. 그렇지. 그렇지. 어렸을 때, 근데 약간, 약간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 교육을 하실 때 약간 플라시보 효과를 쓰는 것 같은데, 자식이 공부를 좀 많이 해서 박사가 되기를 마음으로 저를 어렸을 때부터 김 박사로 불렀어요. 아유, 우리 김 박사. 저는 그게 안 먹혔어요.
아니, 저도 가끔가다 정 박사, 정 박사 이렇게 부모님이 불렀던 적이 있어서 갔는데,
어, 그쵸. 근데 효과가 있는 사람이고 나는 없는 사람이었던 거야.
아니요, 저도 박사학위 없어요.
그래도 약사잖아요.
<laughs> 그게 이제 심리적으로 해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고 하거든요.
사자는까지 갔잖아요. 네. 음.
뭐 뭐든지 믿음으로 다 된다는 거는 사실은 그냥 그거는 믿음이에요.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중병에 걸려도 내가 막 이렇게 나을 거라는 믿음만 가지면 낫는다.
네.
그러면 얼마나 세상이 아름다워요. 네.
그렇지.
주로 뇌하고 관련된 쪽에서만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기는 해요.
음. 오늘 이야기 주제가 뭘지, 아, 그림 힌트 한번 같이 보시죠. 야, 이거 인물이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아니, 지금 나오는 얼굴들이 저는 지난번에 봤던 얼굴들인 것 같기도 하고, 코스염이 좀 있으신 분들은 약간 그 이경영 씨 아닌가요? 자, 어, 일단 가운데 위에 보시면은 저분은 알죠. 프랑켄슈타인. 아무튼 그 밑에 또 건물도 있고.
약간 섬뜩한 얼굴 아니야? 저 오른쪽에 밑에 두 명.
어디요? 저 약간 저 두 분은 약간 저기 그 자식들 교육을 엄청 살벌하게 시키실 것 같아요.
표정이 좀.
무조건 너는 서울대 가야 돼. 어쨌든 꽃이 있는데요. 예, 굉장히 꽃잎이 큽니다. 예, 꽃잎이 크고.
아, 오늘의 주제는 저는 알아요.
예상이 됩니까? 아, 알아요?
저는 알아요. 네.
제작진하고 혼자서 내통하시는 거예요?
아무래도 제작진이 신뢰를 하는 사람이 저다 보니까.
<laughs> 자, 그러면은 제작진과 내통하는 우리 자 선생님께서 예, 오늘의 주제가 무엇인지 발표해 주시죠.
네. 오늘의 약은 모르핀입니다.
네.
모르핀.
모르핀?
네.
아, 모르핀. 모르핀은 약간 그런 거 아닌가? 약간 그 마약류로 구분되는 약이죠.
그러니까 마약성 진통제의 대표격.
네. 아, 진통제로 가는구나.
예, 예, 예. 그렇죠.
아.
우리가 양귀비.
어, 예.
예, 양귀비에서 빨간색도
아, 그럼 아까 그 꽃이 양귀비였나 보다.
빨간색도
있고.
아, 맞네. 아, 맞구나.
많아요. 예, 빨간색도 많아요.
양귀비 맞네.
예.
예. 모르핀이 이제 양귀비에서 나왔다면은 이 모르핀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될 것 같은데.
이 마약성 진통제라고 얘기했을 때 기원을 따지면 아편이죠.
네. 아편.
예, 근데 이제 아편은 어, 양귀비라는 식물에서 추출한 그 수액을 가공해서 만든 말하자면 마약인데, 이제 아편을 만드는 거는 뭐 이거는 역사가 한 오천 년, 육천 년 전 이렇게 따지거든요.
네. 네.
아편이 효과가 있는 거는 이미 뭐 몇천 년 전부터 알고 있었는데, 아편에서, 그러니까 양귀비 그 즙에서 도대체 어떤 물질이, 어떤 성분이 진통제 효과를 내는지 이거는 몰랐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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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데 이제 그 독일의 약사 약사 나왔네요.
어.
독일의 약사이자 화학자 프리드리히 빌헬름 아담 세르튀르너라는 이 약사이자 화학자가 어, 천팔백사 년에 아편에서 몰핀을 이제 따로 발견하는 그 연구를 이제 시작을 했어요.
자부심 느끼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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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 그래서 이제 이분이 아편이 이렇게 효과를 내는 게 그 안에 이제 알칼로이드라고 하는 그런 분자들이 들어있어서 그렇다라는 걸 이제 알게 됐고, 근데 이제 이거가 이제 뭐 쓰다가 보면 어느 정도 딱 넣고 나면 어, 어, 꿈을 꾸는 것 같은 이제 그런 느낌이 드니까 이름을 이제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꿈의 신 모르페우스.
네. 어, 모르겠어. 아.
과학자들이 진지하게 연구를 했고 음. 독일의 머크라는 회사가 이제 이걸 대량으로 생산하는 데 성공을 해가지고 음. 이제 그때부터 이 모르핀이 진통제, 진정제로서 이제 대단한 약이 음. 된 거죠.
아, 그러면은, 아, 이게 재밌다. 양귀비 꽃을 직접 뜯어 먹으면 또 뜯어먹는 방법도 있고, 또 뭐 아편도 있고 그러는데 굳이 모르핀을 살 이유가 있었을까요?
이게 압축 응축돼 있는 거니까 이동이 편리하잖아요.
예.
그리고 아까 약사님 말한 그 메르크라는 회사 자체가 이걸 처음에 개발하고 나서 이제 폭발적으로 팔리기 시작을 했거든요.
네. 음.
근데 왜 그러냐면 당시에 그 결핵 환자가 많았대요.
어.
치료가 잘 안 되니까 진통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픈 거는 멎어야 되니까.
맞아요.
또 하나는 이제 영국 같은 경우 기록을 보면 산업혁명이 영국에서 발생했잖아요. 처음에 석탄으로 해서 그 진폐증 환자로 막 죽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라.
아, 그렇지.
그러니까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약은 없다 치더라도 내가 좀 아픈 것만이라도 좀 면해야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모르핀이 너무 좋은 이제 약이 된 거죠.
그렇지. 예, 예,
음. 결정타는 이제 십구 세기에 가서 지금 남북전쟁 아시죠?
예. 네.
남북전쟁 때 모르핀이 엄청 많이 사용됐대요. 음. 왜 그러냐면 게티스버그 전투에서만 수만 명이 죽어버리니까 주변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나 한 대만 놔주라고.
어.
그러니까 사망하는 사람한테 통증을 안 느끼도록 군사용 마약으로 많이 쓰였거든요.
음, 엄청난 양의 몰핀이 쓰였겠네요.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무슨 부작용이 발생했냐면 그 남북전쟁 끝나고 나서 생존자들이 왔는데 오자마자 이제 그 공황장애 식으로도 오고요.
네. 그렇지. 예.
아무것도 안 하고 처져 있는 거라. 너 왜 그래 그랬더니 아, 군대에서 맞은 약이 있는데 그 약을 내가 맞아야지 좀 살 것 같아.
그럼. 아. 아, 중독돼 버렸구나.
네. 피탄이 돼갖고 이제 맞아서 이제 쓰러졌는데 위생병이 와서 한 대 놔줬거든요.
예.
근데 뒤에 오는 또 위생병이 어우, 어떡하지? 진통제 놔줘야겠네. 또 놓은 거라.
예.
그러니까 두 대째 맞은 거라.
아.
세 번째 위생병이 가다가 어, 위험, 어, 위험하네 또 놔준 거라.
또 놔주는 거야.
이렇게 너무 많이 맞으면 숨을 못 쉬는 상황이 발생한다고 그러대요.
네, 호흡 억제가 오죠. 네.
예, 숨을 못 쉬어서 죽은 거예요, 다.
아, 과다 복용하면?
예, 그래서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모르핀 놓은 다음에 그 이렇게 분필 같은 건데 머리에다가 엠 원, 엠 투 이렇게 써놔요. 그러니까 모르핀 한 대 놔줬다 이거지.
어, 한 대 낫다.
그러니까 또 놓지 말란 얘기지.
어, 어.
남북전쟁에 그 soldier disease라고 해서 군인병이라는 병이 생겼거든요.
아, 군인병.
제대하고 나면 외사에 달달달달 떨고 집중도 못하고 뭐 이렇게 되지 그랬는데 나중에 봤더니 이게 다 모르핀 중독인 거라.
아, 나는 근데 구, 그 저기 전쟁 후유증이라는 게 사실은 이제 전후의 시체를 밟고 넘어서 약간 그런 이 처음 경험한 거에 대한 트라우마 때문에 생기는 게 군인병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모르핀 때문에 생기는 게 군인병이었군요.
네, 네.
저도 저- 저기 옛날에 이천오 년도에 저도 병원에 있을 때 그 수술하고 나오면은 모르핀을 맞았었어요.
어, 네.
예, 아무래도 이제 수술하고 나오면은 엄청 아프니까 그거를 이렇게 딱딱 누르면 나오는 게 모르핀이었거든요.
그렇죠.
모르핀이 이제 처방이 필요하고 또 이제 마약류로 분류되다 보니까 이게 함부로 구하기도 힘들잖아요.
어, 네. 네. 아, 그렇죠.
근데 이게 이유가 아마 환각 증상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
써야 되는 것보다 너무 많은 양을 쓰게 되거나 하면 그러면 이제 환각 증상이 있을 수도 있고 또 이제 중독이 돼가지고 오남용할 수 있으니까.
아, 그러면 환각 증상. 아, 어, 과다 복용하면은 이 사망까지 이르는 큰 부작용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 제일 큰 부작용이고요. 이제 일반적으로는 몰핀을 전혀 써보지 않은 사람, 그런 사람들을 이제 오피오이드에 대해서 나이브한 환자라고 얘기하거든요.
네. 네.
그게 나이브한 사람들, 아직 한 번도 안 써본 사람들한테는 조금만 써도 막 너무 졸리고 경우에 따라서 막 너무 메스껍기도 하고.
네. 그치. 담배 처음 피면 핑 돌듯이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약간 네. 그래서 적응이 된 분들은 아편계 진통제 들어있는 그런 약을 처방을 받아가지고 받자마자 막 씹어 먹어버려요.
네. 네. 네.
아이고.
아.
네, 그래서 근데 이제 되게 재밌는 건 그런 어떤 졸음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람들이 이렇게 적응이 되는데 몸이 적응하는 건 아니어가지고 이제 이 부작용 중에 하나가 변비거든요.
네. 네.
그런 거는 아무리 오랫동안 이 약을 먹어도 부작용으로 그대로 있어요.
오. 아, 그랬구나.
네. 원래는 그래서 이제 그런 이 아편계열 진통제를 쓸 때 변비가 생기지 않도록 관련해 가지고 이제 예, 변비 같은 걸 좀 같이 처방을 해서 쓰게 돼요.
음. 음. 같이 먹는구나. 음.
예.
음. 맞아요. 저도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안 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진짜로. 병원에 있을 때.
근데 이제 또 거꾸로 얘기하면은 이게 굉장히 효과적인 진통제이기 때문에 암 환자라든지 그런 경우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 그렇게 써야 예, 또 그 환자의 어떤 그런 삶의 질을 유지시켜주거나 이제 높여줄 수 있는 중요한 약이죠.
네. 아. 아, 그렇지. 네. 음.
그런 면에서. 예.
음. 그러면은 아까 저기 그 힌트를 줬던 가운데 그 밑에 있던 그, 그 건물 하나 있었어요. 그 건물이 어떤 건물이죠?
그게 조선 총독부를 에이아이가 <laughs> 그렸는데 좀 애매하죠.
조선총독부요? 야, 인물은 서양 인물을 그려놓고 건물은 또 조선 총독부 그려놓은 그림을 그려놨네요.
네.
예, 그것도 무슨 관계가 있죠, 몰핀이랑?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모르핀의 소비지였어요.
예? 우리나라가?
예.
아, 우리나라가 뭐 한 데 썼대요?
그 일본 그 식민지 시대 때 모르핀을 뿌려버린 거예요.
예. 우리나라에서요?
예.
아, 우리나라 사람들이 몰핀을 했어요?
예, 중독자가 많았어요. 이게 왜 그랬냐면, 그러니까 국권 침탈되고 조선 총독부가 들어왔잖아요.
네.
들어와서 우리나라를 뭐 집어삼키고 한 십 년 지나자마자 일 차 세계대전이 터져요.
네.
이 당시에 지금 아프가니스탄 지역이 아편이 많거든요.
네.
거기서 주생산인데 이 튀르키예 전신 오스만 투르크가 일 차 세계대전에 개입을 한 겁니다.
네.
참전을 했어요.
네.
참전하다 보니까 수십만 명을 군대를 보내니까 이 양귀비를 재배하는 농부들이 전부 다 전쟁을 나간 거예요.
그렇지. 그, 아, 어.
일본은 일 차 세계대전에 명목상 개입은 했지만 중국에서 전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부상자가 속출하는데 모르핀은 지금 비싸져 갖고 구하지도 못하고, 그러니까 애를 먹는 겁니다, 얘네가.
네. 어, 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 우리나라의 산악지대에 양귀비 씨앗만 뿌리면 잘 자라거든. 예. 그래서 우리나라를 재배지로 쓴 거예요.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재배를 다량으로 시켰고요.
어.
막 밭 갈아엎고 논 갈아엎고 하다가 이제 일 차 세계대전이 한 오 년 만에 끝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가격이 폭락을 한 거라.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나라 재배하던 이 모르핀을 소비할 방법이 없잖아요.
어떻게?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약사는 이제 약국에서 판 거예요, 이제 쉽게.
왜 그랬어? 어, 왜 그랬냐고요, 그거를.
아니, 뭐 그때, 그때 약사는, 아유, 왜 그래요?
아니, 그 중독성 있는 그걸 왜 그렇게 팔았어요?
아니, 내가, 내가 판 것도 아니고.
그걸 국내 시장에. 그러니까 나라가 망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게 하니까.
사이가 안 좋으시면.
그때부터 약사가 잘못했네, 그러면.
아니, 아니요. 그게
사과하세요.
약사가 판 게 아니라 일본 애들이 판 거예요.
모르히네라고 해서 이렇게 신문 광고까지 해서 이걸 그러니까 쉽게 판 거예요. 그냥 시중에서 살 수 있게.
네. 네.
이게 다 뿌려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우리나라에 엄청난 그 마약 중독자들이 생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고요.
음, 아, 그랬구나.
예, 일본에서 어쩔 수 없이 천구백삼십오 년 사월 이십오일 날 조선 마약 취재령인가를 입법을 해서 함부로 파는 걸 제한하겠다 이렇게는 해요.
네. 음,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취재령만 발행하고 발동하고 계속 팔아먹었어요, 일본 애들이.
아, 규제를 그, 그 이후에 안 했구나.
마약은요, 돈 있어야 사 먹잖아요. 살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그 이렇게 서민들한테 가는 게 아니라 유식층이라고 있어요. 유식층. 예, 그러니까 많이 배운 층.
예, 예.
그 다음에 유산층.
예, 유산층.
재산이 많은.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두 개의 세력, 즉 한국 출신의 이 세력한테 이걸 막 퍼쳐가지고 그때도 이제 그 강남에서 가끔 이제 마약 파티하는 식으로 그런 미친 짓이 많았나 봐요.
음.
이렇게 하면서 이제 민족 정서를 말살시킨다.
오.
이걸 가지고 통탄하는 이 소설까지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요.
예.
야, 강남 마약이 그때 당시에도 있었다라는 게.
있었대요. 예. 그러다가 이제 해방이 되고 나서 한국 전쟁이 터지니까 네. 모르핀 또 쓸 수밖에 없잖아요. 이게 전쟁이 나니까. 이게 아픈 역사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영국이나 뭐 프랑스가 식민지를 가장 많이 만들었는데 식민지였던 국가들이 절대 다수가 어, 이 마약 문제로 다 고통을 겪어요. 왜 그러면 이 마약을 써야지 노동자들이 그 자기가 원하는 뭐 광물이나 작물들 재배할 때 거의 무차별적으로 일을 할 수 있잖아요.
음. 네.
환각 상태에서.
네. 네.
그래서 다 마약 중독자로 만들어서 착취를 한 거죠.
야, 이게 사실은 이제 전쟁에서 필요한 게 총이나 칼, 뭐 무기 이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또 몰핀도 굉장히 필요하다는 사실을 또 알게 됐는데, 환자들이 만약에 완치가 됐을 때에 그 몰핀의 후유증은 없었습니까?
어떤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서 몰핀을 쓰는 그런 경우에 모두가 중독이 되거나 하진 않아요.
네. 아, 하긴 저도 수술을 그때 당시에 다쳤을 때 한 열 번을 했거든요. 수술을 열 번 하면서 계속 몰핀을 썼는데 지금 중독 안 된 거 보면은 아, 이게 용량 조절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렇죠.
자, 그러면은 그 아까 그 그림에서 보여줬던 그 많은 인원의 사람들은 도대체 뭐 하시는 분들일까요? 이게 몰핀에 중독된 사람들인가요? 아니면은 내가 봤을 땐 그 아까 그 총 들고 있는 분은 전쟁에 나갔던 분이네. 전쟁이랑 관련돼서 저분이 나온 것 같고, 양귀비 앞에 계신 여자분은 양귀비 재배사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닌가요?
그래서 저기서 이제 나와 있는 사람들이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그 모르핀을 이용해서 사람을 죽인 살인범들이에요.
헉! 몰핀 사람을 죽여요?
예, 예, 예.
살인 도구로 썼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제일 유명한 사람이 에디움 까스탱이라고 프랑스 사람이 있어요.
가스탱이요?
이 사람이 공식적 기록으로 최초로 모르핀을 <laughs> 이용해서 사람을 두 명이나 살해한 범인으로 기록이 돼 있어요.
사람을 죽였어요? 그러면은 사람을 죽이려는 의도로 과한 모르핀을 투여를 했다라는 거예요?
네, 네. 이 에둠 카스탱이 그냥 가난한 의사예요. 열심히 공부한 의사였는데, 네, 의사예요.
의사예요? 아, 무섭다니까. 나는 그래서 의사, 약사 이런 사람들이 무섭다니까.
약, 약사는, 약사, 아, 약사는 아니잖아. 발레 가문의 유명한 형제 변호사가 있었어요. 근데 되게 부자였대요.
발레가.
귀족 출신인데 가스탱을 만난 이후에 갑자기 이제 돌연사하는 상황이 발생한 거예요.
예. 예. 예.
나중에 봤더니 이제 이 형제, 발레 형제의 어, 채권이나 이런 것들을 어디서 거래한 내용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지금으로 하면 수십억 정도 되는 돈이 왔다 갔다 한 거라 가스탱이 계속 그 모르핀을 다량으로 산 기록이 나와요.
아.
수사하는 과정에서.
예.
그러니까 이거 너 어디다 썼냐 근데 말 안 하는 거라.
예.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두 명한테 투여해서 죽였다 이렇게 본 거죠.
어.
그 혹시 영국 의사 중에 해롤드 시먼이라고 아세요?
알겠습니까, 제가? 그 사람을 제가 알겠습니까, 제가?
시프먼이라고. 미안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삼십 년 동안 이백팔십사 명을 죽였어요.
예? 삼십 년 동안 이백팔십사 명을 죽였다고요?
비폭력적인 방법으로 전 세계 사람을 가장 많이 죽인 사람으로 기네스에 등재돼 있어요.
그것도 기네스, 아, 그, 그, 그런 것도 기네스에 올라가요?
와.
네.
그런 심리는 교수님 어떤 심리입니까?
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자기가 이제 신이라고 생각하는, 이, 나는 신적으로 전제, 전지전능하기 때문에 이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도 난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이런 그 자기를 신격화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요양병원에 들어와 있는 노인들만 죽였거든요, 주로.
예, 예.
그래서 말기 암 환자하고요. 이 사람은 어차피 죽을 건데 내가 시기를 좀 빨리 땡긴 게 뭐 죄가 돼?
어, 어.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 당시에 이제 조사해 보면 친절한 동네 의사 아저씨라고 소문이 났었는데 어마어마한 사람을 죽인 겁니다.
음.
더 무섭다. 어,
네, 하나 더 얘기해 드릴게요. 도널드 합이라고 되게 유명한 간병인이 있어요.
저 영화로도 만들어진.
예, 예, 맞아요.
네.
되게 유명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 간병인으로 근무했거든요, 병원에서.
어.
근데 팔십칠 명을 살해했어요.
왜, 왜요?
모르핀하고 저는 이게 약리적으로 잘 모르겠는데 비소를 이렇게 섞어서 해가지고 약을 만들어 계속 투여를 했대요.
어, 이렇게 얘기하면은 사실 저는 아프면 병원 가는 게 좀 무서워질 것 같은데.
비소 같은 경우는 사실 예전에 이제 독살하려고 많이 썼던 건데 이게 이제
예.
사약에도 썼다고 그러는
예,
아, 그래요?
맞죠, 선생님? 예.
이게 또 이제 무생무취고 그래가지고 옛날에는 이것도 이제 발견하기 쉽지 않아서.
네. 진짜로 약은 잘 쓰면 또 약이 되지만 잘못 쓰면 또 독이 된다라는 교훈이 예, 딱 어울리는 스토리인 것 같습니다. 프랑켄슈타인이 있었거든요. 교수님, 그 프랑켄슈타인은 몰핀하고 관계성이 뭐가 어떻게 되죠?
그러니까 nitazenes라고 이렇게 그 쉽게 얘기하면 이제 어 몰핀 다음 단계로 나온 신마약이 있는데 이게 그 너무 많이 유럽에 확산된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걸 먹으면 약간 사람 괴물화 된다고 프랑켄슈타인이라고 부르거든요.
아, 아.
그러니까 마약이 원래 원명이 있고 별명이 좀 붙는 경우가 있어요.
네.
예를 들어서 좀비 마약 그러면 뭐예요?
에. 에.
펜타닐. 네.
펜타닐이잖아요. 그러니까 프랑켄슈타인이라고 그러면은 nitazenes라고 이 다음 단계로 나온 거거든요. 그게 관련된 거죠.
어. 그러면은 마약을 만, 이 만드는 음지에 있는 사람들이 오히려 이 제약회사보다 더 좋은 진통제를 만들어낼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중독성이나 내성이라는 거가 이제 그 약을 할 때는 뭐 약사님 계시지만 기본적으로 피해가 덜하도록 연구를 계속 하시잖아요.
아, 아,
이 합성 마약을 만드는 아이들은 그거 알 바 아니에요. 그냥 중독되고 죽어, 죽어버리든 말든 그냥 안 된다 이러시니까 이게 좀 문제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아, 방향이 다르구나. 아, 아. 자, 그러면은 이 현대 의약품 중에서 이 모르핀이 발견됐기 때문에 생긴 뭐 다른 약이나 아니면 기술들이 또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게 있습니까?
아편 계열 진통제는 사실 이제 모르핀이 처음 시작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모르핀을 가지고 이걸 어떻게 하면 효과를 더 강력하게 만들 것인가, 어떻게 하면 부작용을 뭐 줄일 것인가, 이런 걸 연구하면서 계속 그 계열의 진통제들이 나왔는데, 사실은 효과를 더 강력하게 만드는 과정에서 중독성이 있는, 그래서 이제 치료제로는 쓸 수 없는 그런 약들도 많이 좀 개발이 돼서 거리의 마약으로 사용이 되거나 이런 문제도 좀 있고요.
음. 원조고, 예. 예. 업그레이드를 시켰구나. 음. 음. 네. 아, 그래요.
또 반대로 이제 그런 어떤 마약성 진통제 문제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어떻게 그러면 해독제를 쓸 수 있을까?
네.
그런 이제 해독제에 대한 연구도 또 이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뭐 엔돌핀, 엔돌핀 하잖아요.
음.
뭐.
그래서 엔돌핀. 네. 아, 모르핀, 엔돌핀. 어, 약간 약간 비슷하다.
엔돌핀이 사실 엔도모르핀이에요.
비슷해요?
그래서 모르핀이 이게 발견이 되고 나가지고,
진짜. 근데 엔돌핀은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몰핀이 어떻게 우리 뇌에 가서 작용을 하죠? 보니까 우리 몸에 원래 엔돌핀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우리 몸에서 만들어지는 몰핀과 같은 그런 물질에 작용을 하는 수용체들이 있더라. 이것도 이제 몰핀이 발견되기 때문에 나중에 발견된 거니까, 아, 좀 몰핀은 애증의 대상?
이 르핀이라는 단어가 약간 좀 들어가면은 약간 중독성이 있다라는 느낌이 좀, 사람들이 내가 뭔가를 했을 때 사람들이 웃으면은 엔돌핀이 저, 제가 확 돌아요. 그러면서 이거에 중독돼서 다른 일을 못해요.
음,
그리고 제가 막 뭐, 뭔가를 얘기했을 때 막 약사님이 화내잖아요.
네, 네.
저는 엔돌핀이 확 돌아요.
오늘도 혹시 뭐, 뭐 준비하신 뭐 퀴즈나 아니면 뭐 저한테 뭐 물어보고 싶은, 저는 오늘 집중도가 너무 좋았거든요.
들어가요?
네, 들어오세요.
진짜로?
네, 들어오세요.
어.
진짜로. 난 오늘 너무 재밌었어요.
몰핀 같은 이런 약을 어, 중독이 되거나 오남용해서 과잉으로 쓰게 됐을 때 아, 제일 위험한 부작용.
네. 몰핀. 네. 네. 몰핀을 쓸 때, 몰, 몰핀을 써서
너무 어려운 질문을 했나? 기분이 좋아지는데? <laughs> 왜 사망에까지, 죽음에까지 이를 수 있느냐?
호흡곤란.
어, 맞추네.
어? 맞았어? 맞았어요?
기분이 다시 안 좋아지는데?
아, 오늘 진짜 집중, 아, 최고였어요. 집중도 최고였어요. 아, 교수님, 교수님 혹시 저한테 문제 내고 싶으신 거 있으면 저 들어와 주세요. 제가 다 맞출 수 있습니다.
전쟁 끝나고 나서 군인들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몽롱하고 제대한 군인들이 약간 어휴 맞추네.
군인병?
어, 집, 집중도 어마어마하다.
아니 뭐.
아니, 근데 어찌 보면 두 분이서 말씀을 너무 재밌게 잘해주셨어요.
들었다 놨다
아,
아유,
들었다 놨다.
진짜.
왜요? 예, 왜요?
네.
마지막은 이렇게 훈훈하게 끝나야지.
아, 정말요?
예. 약은 과학이다. 아, 정말 재밌습니다. 오늘은 제가 문제를 맞췄기 때문에 약과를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여러분들께서도 궁금한 약이 있거나 그러시면은 저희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아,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약에 관해서 또 재밌는 얘기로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부할 때 약과 준다고 그랬었으면 뭐 수석 깼겠네요.
예.
네, 아쉽네, 아쉬워.
그, 그 서울대 약과 나오셨죠?
제약학과라니까요. <laughs> 제약학과. 근데 약간 다 좋은데 너무 약하고 범죄 이런 거를 막 이렇게 연결을 시키니까
예. 좀 그랬어요? 찝찝했어요? 근데 어쩔 수 없지. 재밌게 하려면.
재밌게 하려면
예, 예. 근데 왜냐면 그것도 왜, 왜냐면 몰핀은 약간 저기 위험성이 좀 있는 약이니까 약간 좀 범죄랑 엮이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경각심을 좀.
선생님? 아니, 다, 저, 저, 범죄자 아니고 다단계 저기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정도 하시면 잘하실 거예요.
저요?
다단, 다단계요?
네.
아, 제가 이제
다단계.
이렇게 휘감는 게 있으셔요.
뭐
아, 능력이.
아,
멍석말이 하듯이 쫙쫙쫙.
영업 이사로 들어오라는 제안을 많이 받습니다, 진짜로.
아 진짜로.
예, 예, 진짜로. 그래서 옛날에 사기꾼들한테 에라이 그럴 거면 약을 팔아라 했지. 약을 팔고 있네, 약을 그랬잖아.
아, 또 위험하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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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들이 옛날에 그랬잖아.
아니.